안녕하세요. 아도러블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요. 제가 설날에 가져갈 파우치를 소개를 드릴 건데요. 어, 다른 건 없어요. 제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다른 건 사용하지 않고요. 뭐 일단 건전한 걸로 <laughs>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개할 파우치는 이거고요. 제가 그때 파우치를 샀었는데 이거 팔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 홈플러스에서. 근데 지금은 얘가 유행이 아니라 아마 가격이 좀 떨어졌을 거예요. 제가 유행했을 때 사서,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나 코 때문에 그런 거 있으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먼저 핸드크림인데요. 저는 핸드크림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다녀요. 이렇게. 일단 첫 번째 향은요. 에티스테티 시버스타크 핸드크림 로즈부케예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는 음, 제 이름이 공개되면 안 되기 때문에 마몽드 따뜻한 손 핸드크림, 이렇게 두 가지를 저는 갖고 다니고요. 음, 미국의 크림 타입이고요. 그리고 얘는 롤라인, 어, 얘는 네이처 파프리코예요. 얘도 저는 네이처 파프리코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이처 파프릭, 캘리포니아 알로에, 파워스테디 선블럭. 그리고 이렇게 네이처 파프릭, 핸드 앤 네이처 세나이, sanitizer 겔 허니. 그리고 여기 두 개 립밤. 요건 약 입술이 찢어지거나 그럴 때 바르는 거고요. 이게 터, 터서 피나거나 그럴 때 바르는 아이. 얘는 그냥 립밤. 얘는 알로에, 얘는 약 구급 여기 써있죠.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다니고요. 얘는 그린 아일랜드 향기 미스트 원입니다. 이거 하나가 더 있었는데 제가 깨뜨렸어요, 얘를. <laughs> 계단에 가다가. 그래갖고 이 정도 남아있던 걸 깨뜨려갖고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이 정도 제가 향수를 하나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갖고. 일단은 이거, 이거는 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때 약간 건조하거나 그럴 때 막 쓰는 물통이에요. 얘는 니베아 로션인데 약간 답답할 때 그냥 바르긴 좀 그렇고 할 때 니베아 얘를 써주는데요. 이건 닦아야 되겠다 진짜. 이렇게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요거는 거울이에요. 요거는 음, 손수건. 요거는 물티슈. 어, 마지막인데요. 어, 어쿠. 요거예요. 음, 이거는 타라스 콤팩트 파우더인데 스킨 라뜨르 탈레디 콤팩트 파우더. 이거는 제가 진짜 순수한 것만 사용하는 건데 얘는 그거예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어디 이런 식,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어디 이렇게 뭐가 나거나 그럴 때 사용하는 아이인데 한번 갖고 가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갖고 가보려고 합니다. 네, 이상으로 아, 일단 파우치까지 안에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돼요. 뒤에 옆에 자크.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